대통령 지금 몇 시경에 따라 하루가 연기가 될 수 있어요. 네, 자료 보내드릴게요. 전까지.
이거 이거 꿀떡하고.
약 사오고. 대통령 지금 몇 시경에 오실 거예요? 오전 중으로.
배달 안 해서요?
어디신데요? 피 내시면 배달해드리고 어디세요?
그냥 와서 가지고 갈게요. 피 얼마인데요?
네? 육만 원하고 십일만 원이요? 이거 만들어서 쇼케이스 안에 넣어놔.
예.
찍으니까.
예.
날씨에 따라 하루가 연기가 될 수 있어요. 네, 자료 보내드릴게요. 네, 도착해요. 예, 안녕하세요. 네. 한 개 육천 원이야, 육천 원.
부동산을 배우고 싶으면 내가 하는 일을 해야지. 진짜 배우고 싶으면. 내가 그 부동산 기획하고 그 했던 일 있지. 내가 하는 일을 건설사들로 건설사 그.
이거 얼마입니까?
만 이천 원이요. 내일은 내일도. 음, 네. 포장, 포장해야 되거든요. 네.
이거 쓰시면요, 대표해드려요. 쓰시면 원하는 대로 해드립니다.
이게 잘 나와요? 이게 잘 나와요? 아니, 그러니까 이걸 뭐라 그래? 콩가루. 어.
아니, 천천히 잔뜩 만들어 놓고 사람들 되게 천천히 만들어. 그래 장사가 되는 거야. 그 사람들이 보잖아요, 만드는 거. 아, 직접 만드는 거.
오분과 이십.
그래도 그만하게 다행이에요.
아, 사장님한테 보여드려.
저기야, 오만 원. 잘 긁어야 돼.